안녕하세요. 흥덕의 새로운 경제 엔진 김학도입니다. 산업자원부 근무 시절에는 그 오송단지 조성과 육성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했었어요. 그리고 또 중소벤처기업부에 있을 때는 늘 현장을 다니면서 우리 중소기업, 소상공인, 자영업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정책을 만들었던 곳입니다. 지난번 여름에 수해가 일어났었는데 맨 먼저 오송에 있는 기업을 방문해서 제일 먼저 금융지원을 약속했던 곳이기도 하고요. 앞으로 우리 흥덕이 어떻게 발전할지 자연스럽게 관심이 쏠리는 곳입니다.